완전한 속죄, 믿음의 산 제사, 그런 제목입니다. 온전한 속죄, 믿음의 산 제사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만다라라는 소설 아마 여러분 접해보았을 것입니다. 김성동이라는 작가가 쓴 장편 소설입니다. 이 김성동이라고 하는 이 작가는 아주 특별한 이력을 가지고 있죠. 이분은 바로 출신이 승려였습니다. 이 만다라라고 하는 이 글 속에도 그렇고 이 김성동이라고 하는 작가는 한국 불교의 타락을 비판하는 글들을 많이 써왔습니다. 이 만다라는 소설 역시 자서전적인 자기의 삶들을 또 회개하는 그런 내용이고 불교의 타락을 경고하는 그런 이제 소설이기도 합니다. 이 만다라는 책이 이제 베스트셀러가 되니까 영화 감독 가운데 임권택 감독이 또 영화로 만들기도 했던 그런 작품이기도 하죠. 이 만다라가 뭘까? 불교 용어인데요. 이 만다라라고 하는 것은 부처와 보살을 우주 진리와 함께 표현해서 단에다가 붙이는 그림, 또 공양하는 단, 이런 것들을 이제 만다라라고 합니다. 자, 이 만다라라고 하는 소설의 한 장면에서 바랑을 짊어진 주인공 승려와 속세에서 어머니로 이제 맺은 인연, 한 여인 어머니와 나누는 대화입니다. 이 바랑이 이제 여러분 잘 알다시피 스님이 메고 다니는 가방입니다. 보찜이죠. 배낭 같은 것, 그런 것들을 이제 의미하는데, 이 바랑을 지고 이제 스님이 길거리를 걸어가고 있었는데 어머니와 마주친 것입니다. 이 어머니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무겁지 않니? 너무 무겁지? 그러자 주인공 승려는 자신을 낳아준 어머니께 이렇게 대답합니다. 바랑이 무거운 것이 아니라 인생의 죄로 인한 업이 더 무겁고 무겁기만 합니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바랑이 무거운 것이 아니라 인생의 죄로 인한 업이 더 무겁고 더 무겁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불교는 자신의 모든 업이라든지 이런 죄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해야 하는 자력 종교입니다. 자력. 스스로 득도하고 스스로 깨닫고 스스로 버리고 스스로 해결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기독교는 이런 자력 종교가 아니라 타력 종교죠. 내 힘으로 결코 할 수 없는 것은 하나님께서 결국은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인생은 누구에게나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 다 있습니다. 인간에게는 죄의 세 가지 무게가 있는데 그 첫 번째 이 죄의 무게가 뭘까 그러면 원죄의 무거움입니다. 원죄. 하나님과 관계가 파괴된 죄악으로 인해서 가장 원초적이고 근본적이고 나를 만드신 창조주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와 부모와의 관계가 단절이 됐다면, 그 부모의 그 부모와 단절이 됐다면, 나를 만드신 창조주와 이 단절이 됐다고 하면 불안하고 염려, 근심, 걱정, 두려움, 죽음에 대한 그런 공포, 이런 것들은 당연한 것이죠. 원죄의 무거움이 있다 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의 죄가 뭐냐면 그것은 바로 조상의 죄, 우상숭배의 죄, 이런 죄입니다. 이 자범죄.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이제 자범죄인데요. 스스로 죄성으로 생겨나는 자범죄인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1장 28절에 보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랬습니다. 인생이라고 하는 이 짐을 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이런 원죄라든지 조상의 죄라든지 우상숭배의 죄라든지 스스로 짓는 죄라든지 이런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가장 원초적이고 근본적인 문제가 뭘까? 그것은 바로 원죄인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그 어떤 종교에서도 아무런 죄의 문제 또 구원의 문제를 해결받지 못했는데 오늘 12절에 보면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그랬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영원한 한 제사를 드리셨다. 그리고 14절을 한번 보시면, 자, 한번 같이 읽어보죠. 14절. 자, 시작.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자, 한 번의 제사로 원죄에서 벗어나게 했다. 원죄의 무거움에서 구원함을 받았다.
우리가 원죄의 이 엄청난 철퇴에서 벗어났다고 하면 이제 그 다음부터는 무엇을 해야 할까? 성화입니다. 성화. 거룩하게 점점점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이런 성화의 삶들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본문 속에서 우리는 세 가지의 교훈 받게 되는데, 이 첫 번째 교훈이 뭘까? 온전한 속죄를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온전한 속죄, 영원한 속죄, 이 속죄를 이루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다. 우리 스스로 원죄라는 철퇴를 절대로 벗을 수가 없고, 이 자범죄라는 범죄, 또 조상의 죄, 우상숭배의 죄, 이런 죄들을 해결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인생의 무거운 짐을 벗겨주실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편히 쉬게 안식을 주시는 분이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죄는 달콤한 독약과 같은 것입니다. 죄는 영혼을 망가뜨리고 죽이는 독약과 같죠. 결국은 중독되게 만들고 죽게 만들고 지옥에서 영생하도록 하는 것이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고 하는 것, 그것은 무엇일까? 13절에 보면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온전한 제사로 속죄를 드렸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 우리의 죄 문제 해결을 넘어서 13절을 보시면 그 후에 자기 원수들을 자기 발등상이 되게 하실 때까지 기다리시나니 그랬습니다. 이 발등상이 뭘까? 이게 발등상. 발등상이라는 것은 발 아래 굴복할 때까지 기다렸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뭘까? 온전한 속죄라고 하는 것은 마귀 사단, 악한 세력과의 싸움에서 승리한 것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 후에 그분의 원수들이 그분의 발 아래 굴복할 때까지 기다리고 계셨다. 그래서 단번에 영원한 속죄를 이루셔서 우리의 원죄 문제뿐만 아니라 악한 사단의 세력을 이기셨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110편 1절에 보니까 바로 사탄에 대한 승리가 이제 속죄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는 사탄에 대한 승리, 자, 사탄에 대한 승리, 죄에 대한 승리, 죽음, 사망에 대한 승리, 불법에 대한 승리.
그러니까 영원하고도 완전한 승리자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온전한 속죄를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 이게 첫 번째 아주 중요한 교훈이고요. 두 번째, 온전한 믿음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온전한 믿음. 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인간 구원에 대한 최초의 마침표와도 같습니다. 십자가는. 오늘 여러분 17절을 말씀을 보면 17절, 자, 한번 같이 또 읽어보죠. 17절. 자, 시작. 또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으니. 너무 중요한 말씀이죠. 그들의 죄와 그들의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으니 그랬습니다. 여러분, 온전한 믿음, 우리가 믿음을 갖는 핵심이 뭡니까? 예수님의 우리의 죄를 기억하지 않는 것입니다. 자, 성도들을 온전하게 하고 거룩하게 만드는 하나님의 역사, 그 핵심이 뭘까? 우리 성도의 불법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는 이 하나님의 약속과 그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을 때 온전한 믿음이 된다는 거예요. 로마서 8장 1절에 보니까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그랬습니다. 정죄함이 없다. 또 로마서 8장 2절에 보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자, 너희를 해방시켰다 그랬어요. 온전한 믿음이 어떻게 갖느냐. 온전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모든 법을, 특별히 불법을 기억하지 않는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범죄한 것을 다 용서하시고 악한 사단의 공격, 우리가 죄를 가지고 있으니까 공격을 하는데 이것도 완전한 속죄로 말미암아 사탄을 물리치시고 승리하셨다라고 하는 이것에 믿음이 근거한다 하는 것입니다. 자, 이것을 믿으면 어떻게 될까? 성도는 온전한 믿음을 주님께로부터 선물로 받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럼 구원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보통 생각할 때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해요. 구원. 예수 믿고 죄에서 구원받고, 예수 믿고 해방되고 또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가는 것이다. 이렇게만 생각하죠.
자, 원죄 모든 죄를 용서받고 자유를 얻고 천국 가는 것이 구원이다. 이렇게만 생각을 해서는 안 됩니다. 이건 맞지만 이건 바로 1차적인 구원인 것입니다. 부끄러운 구원이죠. 구원받긴 구원받지만 그렇게 돼서는 안 된다. 아까 그랬어요. 성화가 필요하다. 거룩한 변화가 필요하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구원을 받았다면 이제는 성화에 힘써야 되는데 성화가 뭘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다음 단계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 다음 단계가 뭘까 하는 거죠. 마지막 세 번째는 온전한 믿음으로 산 제사를 드리는 것입니다. 자, 온전한 믿음으로 오늘 산 제사를 드리는 거예요. 삶으로 드리는 예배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온전한 믿음을 소유하게 된 성도는 하나님 앞에서 매일매일 삶으로 산 제사를 드려야 된다. 그럼 산 제사라는 것이 무엇이겠나 하는 것입니다. 우리 22절을 한번 보시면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그랬습니다. 자, 온전한 믿음으로 산 제사를 드린다는 것이 뭘까? 하나님 앞에 매일매일 나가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보니까 22절에 보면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라고 하는 것이 뭘까? 이 죽은 양심, 악한 양심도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우리의 속을 변화시키는 거예요. 우리의 양심, 죽은 양심, 범죄하는 양심, 이런 양심도 어때요? 변화시키는 해독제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 죽은 양심까지도 변화시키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가기를 힘쓰는 것이다. 예수의 피는 양심을 변화시키는 해독제다 그랬습니다.
이 죄라는 것이 독약이라고 했어요. 해독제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입니다. 그러니까 온전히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나가기를 힘쓰라. 또 하나 중요한 것은 23절입니다. 소망의 믿음을 굳게 붙잡고 모이기에 힘쓰자 하는 것입니다. 소망의 믿음을 굳게 붙잡고 모이기에 힘쓰자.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기에 힘쓰자 하는 거예요. 이래야 산 제사가 가능한 것입니다. 자, 우리 23절을 보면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자, 움직이지 말고 굳게 잡고 그랬습니다. 소망을 붙잡고, 자, 믿음을 굳게 붙잡고 모이기에 힘써야 된다. 그 다음 24절에 보니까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그랬습니다. 주님 오실 때까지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자. 사랑으로 베풀고 선을 행하고 이런 일들을 계속해서 쉼없이 매일매일 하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산 제사를 드리는 삶이다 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25절을 보시면 같이 한번 읽죠. 25절. 자, 시작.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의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자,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더욱 어때요? 모이는 일을 소홀히 해서는 안 된다. 여러분 지금 어떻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모이기를 힘쓰질 않아요. 그러므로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산제사를 드리지를 못하죠. 세상 사람과 비슷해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돼서는 안 된다. 자, 온전한 믿음으로 산제사를 드리자. 왜 이렇게 해야 될까요? 왜? 마지막 결론은 이것입니다. 따라하세요. 주님의 재림의 날에 받을 상이 남아있다. 예. 주님의 재림하는 날 우리가 받을 상이 남아있습니다. 왜 모이기에 힘써야 되느냐? 마태복음 16장에 보면 교회라는 공동체가 얼마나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는지, 교회는 음부의 권세를 이긴다 그랬어요. 음부의 권세를 이깁니다. 악한 사단의 세력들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공동체가 있다면 그 공동체는 교회다.
음부의 권세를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악한 사단의 세력들의 궤계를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가 새벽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는 것은 나와 내 자녀의 범위를 벗어나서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위해 기도할 텐데, 이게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는 하나님 앞에 상받는 일을 하는 것이죠. 우리가 근심 걱정만 하고 한숨만 쉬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나라의 정치 아주 극과 극으로 치닫고 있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될 것입니다. 경제적인 문제 언제나 어려웠지만 믿음의 하나님의 사람들의 기도로 하나님이 다시 세우셨죠. 자, 북아프리카에 벌어지는 일들을 보세요. 모로코나 리비아나 도시 전체가 다 쓸려나갔습니다. 지중해로. 이런 일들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고 믿음의 거룩한 길을 또 걸어가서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더욱 모이게 힘쓸 뿐만 아니라 사랑과 선행을 가지고 서로서로 격려하고 작은 자를 돌아보는 것이다. 소망의 믿음을 굳게 붙잡고 모이기에 힘쓰자 그랬습니다. 자, 오늘 저는 온전한 속죄, 믿음의 산 제사, 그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사람에게 누구나 다 무겁고 고통스러운 짐이 다 있습니다. 이런 짐들의 문제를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고 예수 그리스도 앞에 가지고 나오면 해결될 수 있다. 그래서 온전한 속죄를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 온전한 속죄라고 하는 것은 승리를 의미한다. 승리. 이 단번에 드린 영원한 속죄는 우리에게 참된 승리를 가져다 준다. 그래서 온전한 믿음을 주시고 이 온전한 믿음으로 날마다 날마다 산제사를 드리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게는 뭐가 있을까? 그리고 사랑과 선행으로 많은 사람들을 위로하고 힘주시는 이런 일들을 하는 사람들에게는 재림의 날에 받을 상이 남아있다 그랬습니다. 아까 제가 그랬죠. 원죄의 무거움에서 벗어난 구원, 이거 하나 가지고 천국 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구원은 부끄러운 구원이죠. 주 앞에 가면 상이 없는 구원입니다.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모든 예배드림과 기도와 선행과 구제와 이 모든 것들을 다 보시는 하나님 앞에 또 복되게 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내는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210장 우리 하나님 앞에 음부의 권세를 이기시는 주님, 교회가 유일한 그곳이죠. 210장 하나님 앞에 찬양하겠습니다.
시온성과 같은 교회 그의 영광 한없다. 허락하신 말씀대로 주가 친히 세웠다. 반석 위에 세운 교회 흔들 자가 누구냐? 모든 원수 에워싸도 아무 근심 없도다. 생명샘이 솟아나와 모든 성도 마시니 언제든지 흘러넘쳐 부족함이 없도다. 이런 물이 흘러가니 목마를 자 누구냐? 주의 은혜 풍족하여 넘치고도 넘친다. 주의 은혜 내가 받아 시온 백성 되는 때 세상 사람 비방해도 주를 찬송하리라. 세상 헛된 모든 영광 아침 안개 같으나 주의 자녀 받을 복은 영원 무궁하도다.
이제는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 길이요, 그 휘장, 그의 육체로 우리의 모든 죄악들을 덮어주시고 하나님께로 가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거룩한 성령의 역사하심이 이 새벽도 하나님 전에 나와서 또 가정에서 유튜브로 함께 예배에 참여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머리 위에, 중보기도하는 모든 사람들의 기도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